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가 다이어트 한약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어트 멘토 김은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의원에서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다른 원장님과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전우진 원장님입니다. <laughs> 아, 도대체 왜 한의사들은 다이어트만 하면 꼭 다이어트 한약을 먹을까? 얼마나 좋길래 다이어트 한약으로 꼭 다이어트를 할까? 전우진 원장님께서 다이어트 한약을 드시고 계셔서 그 경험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원장님 왜 다이어트 하셨어요? 결심하셨어요?
제가 이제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
음.
결혼 사진을 찍기 전에 모두가 다 생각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진을 찍고 싶어서 살을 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한약을 먹게 된 것 같아요.
음, 생각하시는 만큼 아주 뚱뚱한 체형은 전혀 아니거든요. 실제로 보면 되게 날씬한데 좀 더 빼기 위해서 네, 다이어트를 결심했다고 하셨어요. 어, 왜 근데 다른 다 많은 방법이 있는데 왜 다이어트 한약으로 결정하셨을까요?
다이어트 한약을 우선 저도 많이 써보기도 했고요.
음.
우선 제가 제 동생한테 다이어트 한약을 썼어요.
음.
동생이 체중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고도 비만인데 공부도 병행하면서 한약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됐는데 사십 킬로그램 가까이 굉장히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됐어서 저도 이번 기회에 같이 먹으면서 환자분들의 기분도 같이 느껴보고 다이어트 한약도 같이 먹어보려고 먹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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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오, 전우진 원장님 동생분이 다이어트해서 굉장히 살을 많이 빼셨거든요. 몇 킬로에서 시작하셨죠?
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해서 지금 백 킬로그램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쉽지 않거든요. 백사십 킬로그램가 백 킬로그램가 된다는 건 사실 아직 백 킬로그램라서 크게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사십 킬로그램면 굉장히 대단하신 거예요. 이 원장님이 다이어트 한약은 얼마나 복용하셨죠?
저는 일월, 올해 일월부터 새마음 새뜻으로 한약 복용하기 시작해서 삼월 말까지 한 삼 개월 정도 복용을 했습니다.
음, 음. <laughs> 어, 동생분 얼마나 드셨죠? 어.
동생은 거의 지금 한 일 년 가까이 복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저희 한의원에서 보통 다이어트를 할 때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시는 기간을 이제 시작하는 체중이나 그 사람이 얼마나 감량하기를 원하는지에 따라 이 복용하는 기간을 정하게 되거든요. 전 원장님께서는 시작하는 체중이 그렇게 높은 체중이 아니었고, 그다음 동생분은 백사십 킬로그램라는 높은 체중에서 시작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복용하는 기간이 어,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 한약 드시면서 또 새로 다른 거 같이 하신 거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한의원에서 일단 일하다 보니까 특별히 뭐 다른 걸 더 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저희도 보통 환자분들한테 티칭 해드리는 대로 평소 먹던 식단대로 먹되 먹던 양의 절반 정도만 먹는 걸로 해서 그렇게 같이 진행을 했어요.
음, 맞아. 음. 음.
한의원에서도 점심 식사를 다 같이 하는데 이제 딱 먹던 거에서 반절 정도만 이렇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했습니다.
음. 음. 음, 혹시 그러면 동생분이 사십 킬로그램 감량하시면서 뭐 따로 운동하신 거 있을까요?
음, 동생도 지금 공부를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공부하는 시간 외에도 다른 시간을 할애하기 크게 부족해서 집에서 좀 철저한 식단 위주로만 관리해주고 한약 먹는 거 외에는 특별한 다른 운동이나 그런 건 하지 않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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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혹시 동생분 고도비만인 백사십 킬로그램가 백 킬로그램로 감량할 때 특별히 하신 식단이 있나요?
가장 중요하게 반찬 같은 경우에는 좀 자극적인 반찬들을 많이 피하고요.
음. 음.
야채 위주의 식단을 많이 먹고, 제일 중요한 게 또 이제 밥을 현미밥으로 먹었는데 고도 비만이다 보니까 좀 섞은 현미보다는 그냥 아예 백 퍼센트 현미밥으로 해서 식사를 했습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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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럼 별로 한 거 없는 것 같거든요. 어, 특별한 거 전혀 없는 것 같고, 그럼 따로 운동은 안 하셨을까요?
네, 운동은 따로 안 했습니다.
음, 어, 그래도 이렇게 사십 킬로그램 충분히 감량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러면 식단을 하실 때 반찬은 특별히 만든 건 없네요, 사실.
그렇죠. 거의 일반식 위주인데 이제 부모님께서 조금 더 야채 위주의 반찬들을 많이 해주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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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동생분이나 전 원장님께서 정체기 오지 않으셨어요? 음.
저도 처음 한두 달은 굉장히 좀 잘 빠졌는데요.
음. 음.
저는 아무래도 이제 회식이라던가 아니면 친구들 만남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결혼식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조금 내려놓고 먹기도 했고, 또 많은 체중을 감량할 게 아니라서 치팅 이런 거라고 하죠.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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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했었는데도 하다 보니까 좀 정체기가 찾아오게 됐고요.
음. 음.
동생 같은 경우에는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쭉쭉쭉 잘 빠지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조금 힘들어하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럴 때만 살짝 정체기가 오지, 그 이후에도 마음 다잡고 식단 잘 하니까 매주 일 킬로그램씩은 계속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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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쉽지 않아요. 일 년 동안 이렇게 다이어트 한다는 게 진짜 쉽지는 않거든요. 어, 그럼 보통 원장님께서 다이어트 한약 먹었을 때, 이번에 복용하셨을 때 특별히 환자분들께서 그렇게 말, 걱정하시는 부작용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음, 제가 원래 커피를 마시기만 하면은 잠을 못 잘 정도로 굉장히 잠에 예민한 스타일인데요.
음. 아.
저도 처음에 약을 먹고 이, 삼 일간은 잠들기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약에 조금 적응이 되고 약 먹는 시간을 잠들기 여섯 시간 전으로 마지막 약 시간을 정하니까 그 이후로는 잠들기 어렵거나 이런 것들은 특별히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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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분은 또, 또 많은 체중을 감량하셨는데 그 기간 동안 괜찮으셨나요? 음.
음, 그 기간 동안 조금 힘들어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뭐 특별하게 더 불편해했다거나 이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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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원장님도 그렇고 전 원장님 동생분도 그렇고 두 분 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일 대일 맞춤 탕약을 드신 거거든요. 이렇게 사실 체중을 적게 빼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체중을 많이 빼시는 분들도 그렇고, 나한테 잘 맞는 약을 잘 찾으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오랫동안 복용하셔도 무리 없이 잘 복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저는 보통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니까, 어, 변비가 늘 조금 오는 것 같더라고요. 변보기가 힘든 것 같던데 이게 다이어트 한약이 몸에 있는 물기를 땡겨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서, 어, 이럴 때 저는 그냥 물 많이 마시고 야채 많이 먹어주면 대부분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심각한 부작용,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원장님 느끼셨을 때 체중이 빠지고 난 다음에 느꼈던 어떤 신체적인 변화, 어떤 뭐 심리적인 변화 같은 게 있을까요?
음, 믿기지 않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빼빼 말랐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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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스무 살 이후에 생활 패턴들이 좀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살이 급격하게 많이 쪘어요.
음. 음. 음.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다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오랜만에 봤는데 뚱뚱해졌네, 이런 얘기 들으니까 이제 좀 만날 때 아, 또 그런 소리 듣겠네, 이렇게 좀 자신감이 없어지는 게 있었는데, 이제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왜 이렇게 많이 살이 빠졌냐, 뭐 했냐, 오, 굉장히 멋있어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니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어, 이제 또 누군가를 만나는 거에도 굉장히 더 밝게 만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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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장님도 어, 자신감을 많이 찾고 어, 자존감도 굉장히 높아지고 동생분은 더 많은 체중을 감량하셨는데 그 몸에서 어떤 변화를 느끼신 게 있을까요?
우선 건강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고도비만에서 이제 어느 정도 체중을 많이 뺐다 보니까 체지방도 많이 줄어서 건강 혈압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조금 좋아졌고요. 당 수치는 조금 기존에 이제 경계선은 있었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었, 들었었는데 그거도 조금 내려간 것 같더라고요.
그건 굉장히 뭐 다이어트보다 이런 분들한테 더 좋은 치료가 있을까요, 사실? 어, 그래서 늘 이렇게 고도비만이신 분들한테는 꼭 다이어트를 하시도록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냥 이렇게 복용을 해보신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이런 사람은 꼭 다이어트 한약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 있을까요?
음, 저는 제 동생같이 좀 고도비만인 분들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보통 다이어트 하면 생각나는 게 강한 운동과 철저한 식단을 통해서 살 빼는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무래도 고도비만인 분들은 운동을 섣불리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다리나 무릎 이런 쪽에 체중 때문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우선은 다이어트 한약으로 살은 어느 정도 빼고 나서 그 뒤에 운동을 시작하시고 유지하는 데 사용하셔도 늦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뭐 다른 거 없이 다이어트 한약과 식단만으로 조절이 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또 그런 분들은 식욕이 항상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맞아.
근데 그런 식욕을 스스로의 의지로만 이겨낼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그게 어려우니까 다이어트 한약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 좀 식욕을 억제시키면서 같이 뺀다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 고도비만 환자분들은 사실 뭐 다이어트 안 하고 싶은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분들은 다이어트를 시작하려는 마음을 먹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시거든요. 또 실패할까 봐. 주변에서 너 또 실패했냐, 뭐 이렇게 의지도 없는 놈, 이런 이야기 듣기 싫어서 시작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좋은 병원, 잘 맞는 병원을 잘 찾으시면, 도움을 잘 받으시면 충분히 어, 성공하실 수 있다는 거 꼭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다이어트 한약을 실제로 복용하고 계시는 원장님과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네, 도대체 왜 한의사들은 꼭 다이어트를만 하면 다이어트 한약을 먹으라고 하나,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렸거든요. 전우진 원장님께서 추천하시는 꼭 다이어트 한약을 먹어야 되는 사람은 고도비만인 환자분들은 꼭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환자분들께서 건강하고 요요 없이 잘 유지할 수 있는 다이어트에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다이어트 멘토 김은아였습니다.